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십오일 수요일 새벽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십 년을 이십 년을 삼십 년을 하면서 처음 믿을 때 뜨끈뜨끈한 그 성령 충만하고 뜨거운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생활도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본질은 없고 껍데기, 형식, 죽정이만 남아서 신앙생활 하는 이런 경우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이 나더러 주여 주여, 자 그렇게 이 주여 주여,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떤 신앙생활의 노하우가 생겨서 형식은 아주 명료합니다. 주여 주여, 기도도 잘하고 여러 가지 믿습니다도 잘하고 그리고 예배에 참석도 합니다만은 심령은 싸늘하게 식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심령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주님에 대한 첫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그냥 형식의 틀만 밟는 안타까운 신자로 전락이 되었지 않는데도, 그런데도 더 불행한 것은 내 자신이 그렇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깨닫지 못하는 안타까운 생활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형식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형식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형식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것을 비유할진대 몸은 형식이고 형태고 우리의 몸속의 진정한 생명은 바로 영혼입니다. 영혼 같은 형식 안에 영혼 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이 영혼 같은 신앙의 본질이 살아있어야 그것이 바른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고, 진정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어떤 행위, 형식적인 행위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떤 신자는 귀신도 쫓아내고 그리고 병자도 고치고, 오늘 이십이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것은 사역자들에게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사역을 하는 동안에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그렇게 많은 능력을 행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시는 말씀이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여기서 떠나가라. 버림받게 됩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능력도 했는데 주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불법이 뭔가? 물론 문자적으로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그들 속에는 능력을 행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하지만은 주님을 사랑하는 본질이 없습니다. 그런 형식의 틀만 있어서 주님의 권능을 남용해서 여러 가지 그것을 가지고 사리사욕하는 그런 어떤 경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물으신 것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며 사역하는 핵심이 능력 그 자체가 아니라 능력을 주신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왜 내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쳐보라 했겠습니까? 그 아브라함이 어쩌면은 하나님보다도 하나님 주신 독자 이삭에게 너무 빠져 있는 것, 이게 진정한 경외심이 아니거든요. 진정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부와 존귀와 여러 가지 하나님 주신 부수적인 것들에 빠져서 하나님 자신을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데간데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진정한 핵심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한다는 그런 감정을 여러분들이 알지 않습니까? 정말 오늘 사랑하는 것에는 모든 관심을 쏟습니다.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는 아깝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자를 늘 생각합니다. 그처럼 우리가 우리 중심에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죄악 가운데서 선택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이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고 이게 바로 신앙생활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형식의 틀만 가지고 그리고 받았던 주님의 은사와 능력을 남용하는 선지자들, 그들에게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과시하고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어, 망쳐버리는 이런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겠습니까? 아무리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선지자 노릇을 하고 병자를 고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면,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이 없다면 울리는 꽹과리 소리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무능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연약함 때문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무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짖고, 거기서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지며 나 같은 죄인에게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늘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최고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앞에서 어, 눈시울의 눈물을 적시면서 감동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바른 모습이 되는 거죠. 오늘 선지자 노릇을 하고 병자를 고친 이 사람들 과시를 합니다마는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니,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능력을 행했는데도 주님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정말 주님의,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확실한 신앙생활 속에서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는 그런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한 대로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는, 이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주님을 섬기는 생활이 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주여, 주여 라고 하는 형식의 틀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틀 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본질이 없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어쩌다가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주님보다도 세상을 사랑하고 주님보다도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들에 빠져서 크게 우리 마음들이 뺏기면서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교회당에 오면서 정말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처음 믿을 때 순수하고 정직하고 진실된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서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만일 형식의 틀만 가지고 계속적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결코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다 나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다, 아주 형태를 보면서 그렇게 말을 할 것입니다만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하나님은 내가 열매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형식의 틀만 가지고 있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내용과 본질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